사랑과 믿음이 탁월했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믿음의 교제를 이어가던 사람 빌레몬. 누군가의 위로자가 되어 살았던 사람. 오늘 닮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가 닮으려고 흉내내보고 싶은 사람은 빌레몬이라는 사람이에요. 들어보셨지요? 빌레몬. 바울 목사님이 골로새 교회의 기둥 같은 일꾼인 빌레몬 장로님께 보낸 편지예요. 빌레몬은 어떤 사람이냐? 여러 가지로 소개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로 얘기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사랑이 많은 사람이에요. 이 빌레몬이라는 말의 뜻은 사랑 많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기도 하지만 이 사랑을 흘려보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6절에 보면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빌레몬이 어떤 사람이냐면 믿음의 교제를 할 줄 알아서 이 교제를 통해서 선한 영향력이 드러나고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던 사람. 이 믿음의 교제라고 하는 말, 이거 여러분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고 누군가가 좋은 일이 있을 때 박수 쳐주고 같이 즐거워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빌레몬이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용서하는 사람입니다. 빌레몬은 위로자였거든요. 그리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찾아다니면서 위로자의 역할도 했지만 용서하던 사람 빌레몬. 빌레몬이 굉장히 부잣집이었는데 그 집에 노예가 있었습니다. 여러 명 있었겠죠. 근데 그 여러 명의 노예 중에 오네시모라는 놈이 어느 날 돈을 훔쳐가지고 도망갔어요. 한참의 세월이 지난 후에 어느 날 시끌시끌 하더니 나가보니까 오네시모가 저 뒤에 무릎 꿇고 마당에 앉아 있어요. 그리고 두기고라고 하는 전도사님이 찾아온 거예요. 이 두기고 전도사님은 바울 목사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아, 바울 목사님이 뭔가 사연이 있나 보다. 편지를 갖고 방에 와서 편지를 쫙 읽어보니까 내가 감옥에 있는 동안 오네시모를 만났고 오네시모가 이제 다시 예수를 믿게 됐다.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그가 많이 회개했고 이제 그는 나의 심복이 되어 있다. 그러니 주인인 빌레몬 네가 용서를 해주었으면 좋겠다. 빌레몬이 엄청난 결정 하나를 합니다. 용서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 노예 신분에서 노예를 면해 줍니다. 자유를 허락해 줘요. 너는 이제 노예가 아니야. 너는 자유인이야. 용서를 넘어 관용을 베풀어 줍니다.
빌레몬서와 골로새서는 오네시모와 관련이 있고 이 오네시모를 자유롭게 해주었던 사람이 빌레몬이에요. 용서가 없었다면 골로새서가 없어요. 용서가 없었다면 빌레몬서가 없습니다. 그리고 용서를 넘어서 관용을 베풀어 주지 않았다면 골로새서, 빌레몬서가 우리 앞에 없습니다. 빌레몬을 닮아가면서 우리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아름다운 향기들이 가득 차게 되는 멋진 인생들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